하루 팔십 명에서 백 명, 한 해 약 삼만 명가량이 이용하는 시외버스 정류소에 화장실이 없어 이 정류소를 이용하는 시민과 학생들이 큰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. 문제의 장소는 진월동 시외버스 정류소입니다. 하루에 전남 각 지역으로 운행되는 시외버스가 광천동 버스터미널에서 출발하여 서른두 대의 시외버스가 이 정류소를 경유하게 되는데, 광주 시내의 시외버스 정류소가 기존 운암동, 각화동, 문화동, 학동, 소태동, 송정동, 진월동 총 일곱 곳에 설치되어 있었지만 유일하게 화장실이 없는 곳이 진월동 정류소입니다. 이 정류소의 이용자들은 하나같이 화장실 설치에 대한 필요성을 호소하고 있는데 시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.
신월동에 있는 남부 시외버스 정류장에 예전에는 실내에 있을 때는 화장실이 있었는데 지금 화장실이 아예 없어서 급한 일이나 큰 거나 뭐 이런 거 어, 없어서 굉장히 불편함이 많으시고, 모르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아예 볼일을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불편함이 많다 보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금호버스나 아니면 남구청에 대한 그쪽에서 좀 이렇게 해주십사.
여기 차를 타려고 보면 참 불편한 화장실이 없어가지고 불편이 엄청 많습니다. 아무데라도 쌀 수도 없는 것이고, 그전에는 여기 터미널에 있을 때는 화장실도 없고 뭐 음, 음료수 사 먹을 때도 영 불편해요.
시외버스 정류소를 운영하는 금호고속에서는 기존 정류소 폐쇄 후 국공유지인 인도에 정류소 부스를 광주 남구에서 설치하였다고 하는데 현행법으로 화장실 추가 설치가 불가능한 것인지 의문입니다. 인근 광주 북구에서는 시외버스 정류소에 개방형 화장실을 설치하는 선례가 있는 등 지자체의 의지가 반영된다면 주변 유휴 공간 등을 활용해서라도 공용 화장실 설치가 불가능한 것만은 아니라는 주장들이 있습니다. 하루 속히 시민들의 불편함이 해소될 수 있도록 금호고속과 광주 남구청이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접근해야 될 일이라고 판단됩니다.